네.
진짜 요거는 안쪽 뒤집어서 이렇게 딱 보시면 꺼끌거림을 찾아볼 수 없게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진 디테일까지. 진짜 이건 한 벌만 입으셨을 때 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포인트 니트예요.
네. <laughs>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이게 상품 후기를 보시잖아요.
음.
그러면 후기가 점수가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네. 가격이 오만 구천 원대에서 이걸 살 수가 없는 옷이에요. 정말 배송을 받으면. 이 자수라는 게 그 가격을 대충 맞춰가지고 만들면 듬성듬성 듬성듬성 아니 이렇게 촘촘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어쩜 보세요. 꽃, 꽃 하나하나 이파리 뭐 전부 다 가지 이게 섬세한 거 보세요. 이게 전부 다 자수인데 어깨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사선으로, 그러니까는 보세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선으로 연결이 되면서 왠지 시선이 좀 이렇게 늘씬하게 길어 보이면서도 늘씬하게 말라 보이게 그렇게 이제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이 촘촘함을 다시 보시라고요.
네.
길이감도 앞보다 뒤가 약간 더 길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으면은 엉덩이 한 중간 정도까지 딱 가려줘요. 그래서 코디할 때 체형 커버 딱 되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팔도 얼마나 예쁜 줄 아세요? 팔도 보시면 약간 팔통이 일자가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살짝 넓어지는데 거기에서도 요렇게 지금 절개인 듯 아닌 듯 플랩 처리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요즘에 나와 있는 옷들이 죄다 이렇게 팔 부분에 소매에 다 디테일이 들어가요.
음. 음.
그래서 팔도 괜히 좀 길어 보이죠. 늘씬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약간 그 덮개의 느낌들이 약간 그런 셔링의 느낌처럼 표현이 돼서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여성스러운 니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쁘죠? <laughs> 예.
지금 저는 레드 와인 컬러 입었는데 이 컬러는 정말 저희가 보여드릴 때마다 일단 피부톤이 화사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하세요. 근데 이 안쪽에 레드와 와인과 오렌지빛이 굉장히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우리 동양인들의 그 노르스름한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컬러입니다.
예.
정말 막 화장을 많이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니트는 제가 입어보니까 그 두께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얄팍하면 지금 제가 안쪽에 속옷 하나 입었는데 막 비칠 수 있고 몸매 라인이 드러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적당히 도톰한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몸에 와서 들러붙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 오 사이즈고요. 허리 라인이라든지 엉덩이라든지 달라붙어서 입을 때만마다 뭔가 진짜 이 체형 매무새를 막 뭔가 교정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요. 소매 끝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인 원단에서는 이런 벨라인을 표현하거나 드라마틱한 조직감을 다르게 하는 것들을 쉽게 할 수 있지만 니트는 사실 이거 하나하나가 돈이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약간 예쁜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어서 요즘에 약간 짧은 핸드메이드 코트 같은 거 입으시면요.
네.
소매가 너무 예뻐요. 근데 니트니까 너무 따뜻한 거죠. 음.
지금 주문 전화가 엄청납니다.
네네.
와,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 물량이 없어요. 왜냐하면 르샵에서 그 워낙 매장 가면은 하나하나 가격대가 비싸잖아.
음.
티가 아니고 이거는 니트잖아요.
네.
그것도 보세요. 그냥 밋밋하게 아무 무늬도 없고 그냥, 그냥 니트 딱 그냥 색깔만 있는 거. 그런 거면은 저렴하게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막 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진주가 들어가 있고 색깔 보실래요?
<laughs>
네이비 컬러 어떤 날에는 막 이렇게 네이비를 입었다가 어떤 날에는 이렇게 짠 하고서 이 색깔이 딱 얼굴에 들어가는 순간 얼굴 톤 보세요.
진짜 피부톤이 달라져요.
이것도 물론 예뻐요. 얘도 예뻐. 근데 여기다가 이 느낌하고 이 컬러가 이렇게 탁 들어가면은 얼굴 색이 진짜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수 씨 이거 입을 때마다 허, 예쁘다 예쁘다 하고서 한참을 이렇게 바라봐요.
<laughs>
근데 이거를 또 여러분 같은 옷인데요. 이런 식으로 또 입잖아요. 그러니까 왜 머플러 요즘에 되게 저희 홈쇼핑에서도 저렴하게 많이 판매했잖아요.
그쵸. 음, 음.
그 머플러만 이렇게 딱 둘러도 뭐 느낌이 또 되게 부티나 보이잖아요.
음.
니트는 여러분 정말 지금 여러분 주문 전화가 일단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 기다리지 마시고 모바일 통해서 주문 전화 주세요. 오늘 아니면 다음 방송에 저희가 이거를 아예 못할지도 몰라요. 아마 저희 방송 이제 설명 끝나자마자부터 매진 오늘 준비 물량 마감되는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할 텐데 그때 되면 나 정말 못 살지도 몰라.
네.
근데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니트고 그 다음에 이런 나중에 베스트 하나 꺼내 입었을 때 안에다가 뭐 입지?
음, 음.
근데 뭔가 이렇게 무늬가 딱 가려지더라도 팔 부분에서 이런 장식들 다 들어가 있고 뭔지 모르게 살짝살짝 이렇게 입었다가 실내 들어가서 딱 벗었어.
그쵸.
벗었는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도 실내에서도 예쁘게 딱 코디가 가능하고.
음.